안녕하세요. 주안공구 김실장입니다. 이제 드디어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많이 더우시죠? 밖에서 일하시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에어컨 없는 곳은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함께 보세요. 짜잔! <laughs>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
이것은 헬멧용 선풍기예요. 헬멧용 선풍기이고, 자, 모델명은 모델명 여기다 <laughs> 깔아주세요. 너무 길어요. 이 제품은 원래 기존의 제품이 나왔었는데 이제 새롭게 나온 제품이에요. 자, 무슨 제품인지 모르시겠죠? 앞에 보면 잘 몰라요. 이게 뭐지? 네, 짜잔! 뒤를 보세요. 짠! <laughs> 뒤에 선풍기가 달려있어요. 여기 충전기도 보이시죠? 자, 이 제품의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기존의 안전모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조립을 하셔서 부착하시면 되는데, 바람이 어디로 나오냐면은 이거 보시면 동그라미 선풍기 보이시죠? 이 제품 여기에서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데 이게 안쪽으로, 머리 안쪽으로 바람을 보내주고 목 뒤에 바람을 보내주고 이렇게 두 방향으로 머리를 시원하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이만큼 떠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머리 시원하게, 또 목 뒤 너무 더우시잖아요. 보시면은 막
망사 해놓고 모자 막 수건 뒤집어 쓰고 차운 물 해놓고.
이게 사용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기에 전용 배터리가 있는데 이 배터리로 세 가지 단계가 조절이 되는데, 강일 때는 5시간, 중일 때는 8시간, 약일 때는 12시간이에요. 만약 강으로 계속 하시면은 중간에 점심시간에 충전해 놓으시고 다시 또 사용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기존의 거보다 선풍기가 이만큼 커졌어요. 그리고 얇아져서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짠! 이건 이제 기본 안전모에 저희가 체결을 한 모습이에요. 이런 실리콘 고무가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서 벗겨지지 않는 게, 만약에 밴드로 돼 있었으면 분명히 벗겨졌을 거예요. 이런 디테일이 또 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선풍기 헤드가 있고, 여기가 이제 충전지예요. 근데 충전지가 세심하게 잘, 작은 것까지 잘 나온 제품인데, 보시면은 여기가 충전 잭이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거를 풀르시고 뒤로 나가요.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분명 여기가 고장이 났었을 거예요. 그러나 세심하게 이렇게 딱 조여서 여기가 절대 흔들리지 않아서 고장이 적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C타입 충전기고, 이거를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한쪽은 들리거든요. 빼셔서 이걸 충전하시면 돼요. 충전 잭은 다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충전하셔도 되고, 핸드폰 충전기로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체결을 하면은 됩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은 처음에 전원을 켜실 때는 꾹 눌러주세요. 3초. 그러면은 이게 약이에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중, 한 번 더 누르면 강, 이렇게 됩니다. 또 한 번 더 누르면은 또 중, 또 강, 이렇게 강약 중으로 조절이 되고, 끄실 때는 꾹 누르시면 다시 꺼지게 돼 있어요. 선풍기 안쪽에 이런 고무 캡이 씌워져 있어요. 선풍기 여기 안쪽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바람이. 그리고 여기 이제 뒷목에 바람이 나오게 하는 거고, 이 고무 캡 안이 이렇게 모아지는 거예요. 헤드 안으로. 뭐 안전마 안으로 이렇게 모아져서 바람이 일로 슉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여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바람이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안쪽으로 여기 이렇게 있어요. 고무 캡이 바람 모아주면서 여기가 엄청 시원해요. 정수리 머리 꼭대기 부분이 엄청 시원해요. 빙빙빙빙빙빙 시원한 바람이 뒷목과 함께 정수리 부분 공중에 떠있기 때문에 공기가 계속 통과하는 거예요. 이런 모습입니다. 현장에서 작업하실 때 이런 미니 선풍기는 들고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미니 선풍기는 머리에다 이렇게 넣으실 수도 없는데, 이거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모자에 선풍기가 슝 하고 바람이 들어간다는 거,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단점은 살짝 무겁습니다. 296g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가격은 조금 비싸요. 근데 너무 더워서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비싸시더라도 시원하게 바람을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으시면은 안전하게 일하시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물건 또 보여드릴게요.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것들도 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